대통령께서 이천오십 년까지 탄소 배출 제로로 만들겠다 선언하셨는데 어떤 생각이 드셨습니까?
뭐 우리 대한민국 정부가 가야 될 길이라고 생각합니다.
네, 이게 완전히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드는 길인데요. 이천오십 년 온실가스 순배출을 영으로 만든다는 거는 뭐 배출을 거의 영에 가깝게 최대한 낮추고 감축이 불가능한 부분만을 나무 같은 흡수원으로 이제 흡수하는 겁니다. 근데 이게 삼십 년 후라서 먼 얘기가 아니라 지금 지어지는 건물, 발전소, 인프라 이런 것들 다 삼십 년 이상 쓰는 거기 때문에 지금 지어지는 것부터 다 바꿔야 된다는 얘기고요. 그리고 이 이천오십 년을 기준으로 백캐스팅으로 계획을 가늠해 볼 때 지금 수립되어 있는 삼 차 에너지 기본계획상의 이천사십 년 에너지 수요 목표, 재생에너지 목표, 그리고 이천삼십 년 온실가스 목표, 재생에너지 삼공이공 이행계획 이런 것들이 전반적으로 다 바뀌어야 되고, 단적으로는 지금 산업부가 수립하고 있는 구 차 전력수급 기본계획도 초안을 다시 만들어야 되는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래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. 그런 상황을 고려하면 이미 그 전에 짜서 이제 제출이 돼 있긴 하지만 이천이십일 년 예산안도 대대적인 조정이 뭐 필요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. 뭐 에너지 관련 계획들을 대대적으로 변경하는 계획 수립 예산부터 시작해서 다양한 추가적인 예산이 필요할 수 있는데, 이번 예산 소위 심사 전까지 이천오십 년 탄소 제로 목표로 인해서 변경되어야 하는 이천이십일 년 예산안의 내용을 저희 의원실로 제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뭐 저희들이 할 수 있는 한 음? 정, 그 최대한 노력해서 위원님들에게 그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제출해 주시겠습니까?
네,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소위 전까지 제출해 주셔야 합니다.
네, 그 최대한 노력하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네.